안녕하십니까. 여수시 농업기술센터 미래농업과 작물환경팀장 정남기입니다. 금년 새해농업인실용교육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영상으로 만나게 되는 만큼 특별하게 교육 자료를 준비했으니 교육 자료를 보시고 금년 농사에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년에도 풍년 농사 이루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금년 벼농사 교육 주제는 벼나 쌀의 유통 경로별 맞춤형 생산 기술로 정해봤습니다. 유통의 경로는 크게 보면 공공비축미, 그다음에 농협, 자가판매, 이 세 가지 계통으로 벼와 쌀은 유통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 벼농사의 문제점을 잠깐 알아보고 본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이상 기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 하나는 벼멸구 피해가 아주 극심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기상은 봄철부터 해서 계속 이상 기상이 나타났고요. 4월 5일부터 6일 사이에 서리가 내려가지고 너무 빨리 이양한 조기벼 농가가 벼가 얼어 죽는 피해가 나타났었고, 여름철은 장마가 굉장히 길어서 햇빛이 부족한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8월 26일부터 9월 7일까지 태풍이 3개가 우리 지역을 통과하는 바람에 일부 벼논에서 쓰러지는 피해가 나타났었고, 또 늦게 이양한 그런 논에서는 이삭이 변색되는 그런 피해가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이 이상 기상이 나타나는 발생 빈도가 최근 3년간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벼농사를 지으실 때 이에 대한 대비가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벼멸구입니다. 벼멸구는 비례 해충이기 때문에 해마다 피해 정도가 좀 다르긴 합니다. 비례한 양이나 비례 시기에 따라서 피해가 많이 나오는 해가 있고 피해가 적게 나오는 해가 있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늦게까지 굉장히 피해를 심하게 준 그런 해였습니다. 보시면 우리 지역 지도가 있는데요. 쭉 이렇게 해서 관기, 소라 관기, 그 다음에 화양, 돌산 이렇게 피해를 줬었고요. 요 위쪽으로는 거의 피해가 없이 지나갔습니다. 우리 여수 지역에서도 피해가 아주 심한 곳과 피해가 거의 없는 지역이 아주 극명하게 나눈 그런 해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화양 같은 경우 굉장히 피해가 심했고요. 그 다음에 돌산, 그 다음에 소라면 쪽 이렇게 피해가 좀 다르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보면 저희가 9월 초에 병해충 예찰을 한 결과를 보면 일반 단지와 친환경 단지도 피해 상태가 좀 다르게 나타났었는데요. 일반 단지 같은 경우는 9월 초에 저희가 벼멸구 예찰을 할 때 요방제 필지율이 한 5% 정도 나타났었다 그러면 친환경 단지 같은 경우는 20% 정도 요방제 필지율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 시 같은 경우는 일반 단지와 친환경 단지를 구분해서 병해충 방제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일반 단지는 화학약제로 공급을 하고 있고 친환경 단지는 친환경 품목 공시된 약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반 단지 같은 경우는 작년 같은 경우 벼멸구에 중점을 맞춰서 약제 공급 시기를 맞췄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반 단지의 요방제율이 좀 떨어지지 않았나 하고 자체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환경 단지든 일반 단지든 병해충 피해를 좀 줄이려면 언제 어느 때 방제 약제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효과가 달라지므로 약제 뿌리는 시기 또는 방법, 이것을 병해충 발생 상황에 따라서 맞게 들어가 줘야 되겠습니다. 본교육에 들어가겠는데요. 금년에는 크게 두 개의 장으로 나눠서 교육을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생각해 볼 문제, 두 번째는 유통 경로별 맞춤형 생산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먼저 핀란드의 국민기업이라고 불렸던 노키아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가 휴대폰의 통신의 세대가 1세대부터 해서 5세대까지 지금 계속 진화해서 발전하고 있는데요. 2세대 휴대폰까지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파는 그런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람들의 기억에 사라져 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2007년에 애플에서 스마트폰이 나오게 됩니다. 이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휴대폰의 생태계가 완전히 바뀌게 되죠. 그런데 이 노키아라는 회사는 2세대 폰까지는 세계 최강자였지만 이 바뀐 환경에 적응을 제대로 못하는 바람에 2011년부터는 매출액과 판매량이 애플이나 우리나라 기업인 삼성에 뒤처지게 됐고, 지금은 휴대폰 시장에서 노키아라는 회사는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렇듯이 항상 세상이 변화하고 있는 이 상황에 맞게 우리가 새롭게 적응하지 않으면 항상 도태되거나 또는 없어져 버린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 철학자인 헤라클레이토스는 변하지 않는 것은 세상이 항상 변한다는 것이다 라고 말했거든요. 세상이 항상 변하고 있다는 것만 변하지 않습니다. 이 농사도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우리가 유심히 잘 살펴보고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해 가야만 우리 시 농업도 문제가 없게 되겠습니다.
스마트폰하고 쌀하고 뭔 연관관계가 있길래 이런 말을 먼저 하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농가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2016년에 제가 광양시에 있는 홈플 땡땡 마트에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이 쌀 가게인데요. 쌀 가게에 있는 쌀 가격이 보시면 좀 다르게 책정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비싼 건 59,800원 20kg에 하고 있고요. 싼 것은 29,800원부터 39,800원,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쌀 가격이 차이가 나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을 쭉 찾아보니까 첫 번째는 2005년도에 있었던 주곡수매제 완전 폐지 및 공공비축제 전환, 그 다음에 2015년을 기점으로 해서 소비자들의 구매 기준이 아주 크게 변한 이 두 가지 큰 영향으로 보이는데요. 첫 번째, 공공비축제 전환이 쌀 소비 시장에 미친 영향을 보면 공공비축제로 전환된다는 것은 정부에서 벼를 전량 수매해서 이렇게 책임지는 형태로 가는 게 아니라 일부만 책임을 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산 우리시 벼의 유통 경로를 보면은 총 300평당 605kg의 조곡이 생산이 됐고, 전체 총량으로 보면 2005헥타에서 12,130톤의 벼가 생산이 됐습니다. 총량 중에 유통 경로별로 처리된 물량을 보면 약 9.4% 정도만 공공비축미로 수매가 됐고요. 25.8%가 농협에서 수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절대 다수인 64.8%는 자가 소비나 판매를 통해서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수매에서 해결해 줄 수 있는 양은 아직도 50%가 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농가에서 자체적으로 쌀로 팔든 벼로 팔든 판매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공공비축미로 일부만 수매가 되기 때문에 주로 농협이나 자가 판매로 쌀이 소비가 되고 있는데요. 이럼으로 인해서 나타난 현상이 판매 경쟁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2005년 이후에 브랜드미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2013년 통계를 보면 1873개의 브랜드가 있다고 농림축산식품부 통계를 보면 나와 있는데, 전국에 1873개의 브랜드들이 서로 자기 쌀을 좀 사달라고 이렇게 판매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뭔가 대책이 좀 필요한 상황이죠. 2015년을 기점으로 소비자들의 쌀 구매 기준이 아주 크게 바뀌었다는 것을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소비자들이 예전에는 가격을 먼저 생각을 했다 그러면 2015년부터는 맛을 먼저 고려하는 소비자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도 맛있는 쌀을 소비하려고 하는 소비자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시도 이런 소비자들의 소비 기준 변화에 맞게 뭔가 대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벼농사는 왜 지을까요? 너무 당연한 이야기이긴 한데요. 벼나 쌀을 생산을 해서 돈으로 바꾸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죠. 소득을 얻기 위한 그런 과정입니다. 그런데 유통의 경로별로 어떻게 재배하고 어떻게 유통시키는가에 따라서 이 전환되는 비율이 다릅니다. 또 벼로 유통을 하느냐 쌀로 유통하느냐에 따라서 돈으로 바뀌는 이 비율이 다르게 된다는 말입니다. 첫 번째 공공비축을 보시면 작년 공공비축 및 특등 가격이 40kg 조곡 한 가마당 77,620원이었고요. 3등 같은 경우는 63,910원이었습니다. 40kg 한 가마당 13,710원의 차익이 발생이 되는 거고요. 특등을 받았냐 3등을 받았냐에 따라서 이 소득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다음 농협 같은 경우도 농협은 다양한 방식으로 수매를 하고 있는데요. 추석 출하하는 조기 햅쌀부터 해서 일반벼, 무농약, 유기농도 학교급식으로 들어가냐 아니면은 일반 소비자 판매로 하냐에 따라서 수매 가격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1등부터 3등까지 가격을 매기고 있고요. 그래서 작년 우리시 여천 농협에서 수매한 가격을 비교해 보시면 가장 싼 가격은 일반벼 3등이 59,000원이었고요. 유기농 하이아미 같은 경우는 1등이 84,000원이었습니다. 예, 그러면 조곡 40kg 한 가마당 벌써 25,000원의 가격 차익이 발생이 되는 거고요. 어떻게 농사 짓느냐에 따라서 벌써 이만큼의 소득 차이가 발생이 되게 됩니다. 자가 판매는 어떨까요? 자가 판매를 하시는 분은 보통 벼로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쌀로 찍어서 판매를 하시게 되죠. 쌀로 찍었을 때 20kg 한 가마당 6만 원을 받고 파냐 7만 원을 받고 파냐에 따라서 소득이 달라지게 됩니다. 예, 지금 시대는 어떻게 농사 짓고 어떤 방식으로 농사 짓느냐에 따라서 또는 유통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소득이 같은 벼농사를 짓는다 하더라도 완전히 달라지는 시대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유통 경로별로 전환 비율을 높이는 법, 소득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공비축미로 이렇게 출하하시는 그런 농가나 아니면 일부를 공공비축미로 내시는 농가 같은 경우 특등 비율을 높이는 쪽으로 재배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당연히 소득이 높아지게 되겠죠. 자, 그러면 특등 비율을 높이려면 어디다가 재배에 중점을 둬야 되겠냐 하는 겁니다. 첫 번째, 품질관리원의 검사원이 벼 등급을 구분할 때 이 두 가지 기준을 크게 생각하면서 봅니다. 첫 번째는 이 벼의 껍질, 이 색깔을 보게 되고요. 두 번째는 염음 비율을 보게 됩니다. 나락이 홀쭉하냐 아니면 이렇게 통통하게 농사 지었냐에 따라서 등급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렇게 홀쭉하게 농사를 지었다 그러면 당연히 특등을 받기가 어렵게 되겠죠. 이렇게 농사 지어 놓고 특등만 바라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색깔이 황금색이 나오고 통통한 이 나락을 생산하는가 할 수 있는가에 초점을 맞춰서 재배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농협 수매를 하시는 농가가 되겠습니다. 농협 수매를 하시는 농가는 조금 복잡한데요. 농가는 이 수매에만 관여하지만 농협에서는 이 수매한 벼를 가지고 찍어서 판매를 합니다. 그러면 소비자 평가를 받게 되겠죠. 소비자가 잘 사 먹으면 이 수매량도 늘릴 수 있고 하지만 또 수매 가격도 올려줄 수 있고 하지만 잘 팔리지 않으면 수매 가격을 올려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생산 농가와 농협이 서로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농가에서 수매 가격만 너무 생각하지 마시고 품질을 생각을 하면서 농사를 지어줘야만 농협에서 판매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벼농사를 지어줘야만 농협에서 장사를 잘 할 수가 있고, 농협에서 장사를 잘 하면 결국 농가들한테 비싼 수매가를 적용해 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농협으로 수매를 할 때는 물론 색깔과 염분 비율을 높이는 쪽으로 재배를 당연히 해 주셔야겠지만 밥맛 부분도 생각을 하면서 재배를 해 주셔야 되겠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자가 판매를 하시는 분들이죠. 자가 판매를 하시는 분은 가장 중요한 것은 소비자의 기준이죠. 소비자가 어떤 쌀을 원하고 있는지 먼저 파악을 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재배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소비자들은 보통 굉장히 좀 불안하죠. 이 상품을, 이 쌀을 샀을 때 맛있는 쌀일까? 아니면 이걸 농약을 써서 재배를 했을까? 아닐까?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협하지는 않을까? 여러 가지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충족을 시켜줬다. 그러면 조금 비싸게 가격을 불러도 사 먹지만 그게 아니다 그러면 사 먹지를 않게 되겠죠. 소비자가 잘 사 먹는 쌀을 생산을 해줘야만 잘 팔리는 쌀이 되는 거고요. 잘 팔려야만 결국 소득도 높일 수가 있는 그런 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늘 그래왔듯 항상 수량이 최고라는 생각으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이 수량만 생각하는 그런 농사를 지어왔기 때문에 이 생각을 바꾸기가 쉽지가 않는데요. 농가들은 수량을 가장 많이 내기를 원하긴 하는데 수량을 많이 내는 쪽으로 재배 기술을 가져가면서도 최근 5년간의 우리 시 생산 단수를 보면 조금 2017년까지는 평이하게 가다가 18년부터 계속 떨어지고 있죠. 수량을 가장 많이 내는 쪽으로 재배 기술을 가져가긴 하는데 수량이 왜 떨어지는 거죠? 수량이 떨어지는 원인을 최근 3년간 이 자료를 찾아보니 2018년도에는 폭염과 가을 장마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2019년도에는 개화 수정기에 태풍이 지나가면서 특히 미품벼의 변색잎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됐었죠. 그리고 수확기에 태풍이 연속으로 3개가 지나가는 바람에 쓰러진 피해, 도복 피해가 많이 발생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장마가 굉장히 길었고요. 그래서 한 이삭당 달리는 벼 알수가 굉장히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8월 26일부터 9월 7일까지 이 짧은 기간에 태풍이 또 연속해서 3개가 지나갔고, 그래서 일부 도복 피해 받은 농가가 있었고, 그 다음에 변색잎이 발생된 그런 농가도 있었습니다. 어찌됐든 최근 3년간 이런 이상기상이 계속 나타나고 있으니 여기에 대한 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또는 기술적으로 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수량은 계속해서 감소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근본적으로는 이 생각이 조금 바뀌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겁니다. 수량 위주로 재배 기술을 계속 가져가다 보면 이상기상이 왔을 때 대비가 잘 되지 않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수량을 많이 내기 위해서 비료를 많이 쓰게 되면 쓰러짐에 약하게 되죠. 그러면 태풍이 이런 식으로 왔을 때 쓰러짐 대책이 없게 되는 그런 문제가 나타나게 됩니다. 쓰러지게 되면 당연히 특등을 받을 수가 없겠죠. 다음은 우리시 쌀의 판매가를 지난 1월 5일 날 농협몰과 여천농협에서 조사해봤습니다. 일반 쌀과 유기농 쌀로 구분을 해서 조사를 해본 결과 우리시 쌀은 거북선에 실린 쌀이 가장 대표적인 브랜드죠. 일반 쌀의 대표적인 브랜드인데요. 전국적으로 보면 가장 낮은 가격에 팔리고 있습니다. 가장 비싼 쌀은 경기도 철원의 5대 쌀인데 20kg당 82,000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기농 쌀 같은 경우 곡성군에서 오리와 우렁이 쌀이 66,000원에 팔리고 있고요. 나주시에서 만든 그리운 고향쌀이라는 유기농 브랜드가 84,000원에 팔리고 있습니다. 자, 이 판매가에 따라서 여러분의 소득이 좀 달라지게 될 건데요. 이것은 대부분 농협의 브랜드입니다. 지역 농협에서 판매하는 쌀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농협에서 유기농 쌀 같은 경우 66,000원에 파는 경우도 있고 84,000원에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가격 차이에 의해서 이 가격 차는 여러분의 수매가로 그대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싸게 팔면은 여러분한테 수매가를 좀 더 높여줄 수 있을 거고요. 싸게 팔게 되면 수매가를 올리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농사 짓는가도 중요하고 또 농협에서 어떻게 판매를 하는가에 따라서도 중요하긴 하지만 어찌됐든 판매가가 낮아지게 되면 수매가도 같이 낮아지게 된다. 그래서 쌀의 판매가와 수매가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 쌀은 일반 쌀 같은 경우 굉장히 낮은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죠. 이런 상황이면 당연히 농협에서 수매가를 올려주기가 어렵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판매가를 올리려면은 그러면 조금 지금까지와는 다른 그런 접근법이 좀 필요하고요. 재배 기술도, 여러분의 재배 기술도 수량 위주가 아니라 품질 위주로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기농 쌀 같은 경우 지금 현재 73,000원에 상당히 예전 브랜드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 팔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저희가 이 하이암이라는 품종, 밥맛 좋은 품종을 별도로 단지화해서 수매한 다음에 지난 2월 1일부터 여천농협 로컬과 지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끝으로 우리 시 벼농사에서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유기농 쌀의 공급 과잉입니다. 지금 현재 유기농 쌀이 학교 급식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것은 전남도에서 학교 급식 쌀은 유기농 쌀만 공급 가능토록 지침을 내려줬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기존의 무농약 단지들이 학교 급식으로 납품이 돼야 되기 때문에 급격하게 유기단지로 전환이 되고 있고, 우리 시 학교 급식에 필요한 양보다 많이 전환이 돼버렸다 하는 겁니다. 자, 2019년도 기준으로 470톤 정도가 학교 급식에 공급이 되었는데요. 470톤을 생산하기 위한 면적을 환산을 해보면 헥타당 4톤의 쌀이 생산된 걸로 봤을 때 약 120헥타면 학교 급식에 들어갈 470톤이 생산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금년 유기인증 예상 면적이 약 421헥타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300헥타 정도는 갈 곳이 없게 됐다 하는 겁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우리가 생산 농가들하고 같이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너희들이 유기농업을 하라고 했으니까 너희들이 알아서 해 이랬다간 같이 문제를 겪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한 이야기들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상이 항상 변함으로 여기에 대한 대응을 해가야 된다. 대응이 늦거나 대응이 늦어지게 되면 도태되거나 아니면 큰 어려움을 겪게 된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쌀 시장은 이미 세상의 변화에 맞게 크게 변했습니다. 첫 번째, 공공비축미 전환에 의해서 판매 경쟁이 심해지는 그런 시대로 접어들었고요. 소비자 구매 기준 변화에 의해서 쌀 가격이 큰 차이가 나게 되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변화한 이 상황에 맞게 우리가 대응을 제대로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소득이 차이가 나는 시대로 바뀌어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변화의 흐름을 잘 살펴보고 거기에 맞게 벼농사도 지어줘야만 여러분들의 소득이 더 높아질 수 있게 되겠습니다.